안녕하세요. 한샘 마포점 최가영 매니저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새절역 두산위브 트레지움 84B타입 평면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84B타입 같은 경우에는 거실이 굉장히 넓게, 넓게 나온 타입이고요. 안방 그리고 작은 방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계약해 주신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자녀 두 분을 키우시고 계신 부부셨어요. 그래서 자녀방들은 어떻게 꾸며져 있고 침실은 어떻게 되어 있고 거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4인용 소파와 앞쪽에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되는 거실장을 하나 배치를 해드렸어요. 이 소파 같은 경우에는 한샘 포네 플러스라는 패브릭 소파고요. 컬러는 한 가지로 운영이 되어 있고 실제로 지금 4인용이기는 한데 더 넓게 쓰시고 싶으시면은 armless를 하나 추가해서 더 길게 쓰셔도 됩니다. 모듈형 소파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가구 배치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좌방석과 쿠션들 같은 경우에는 커버를 벗겨서 세탁도 가능합니다. 여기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TV다이 같은 경우에는 아카이브라는 모델인데요. 높이가 일반 거실장보다는 굉장히 높게 나왔고 서랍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이 필요하시면은 이 모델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두 제품 모두 매장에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여드리는 식탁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샘 세라믹 식탁인데요. 모델은 라모 원목형 식탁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1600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데요. 라모 원목 식탁 같은 경우에는 1500, 1600, 1750까지 나옵니다. 보통 요즘 인테리어가 다 밝은 화이트 톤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식탁까지 너무 다 하얘면은 너무 차가워 보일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다리발은 원목 느낌의 식탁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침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샘 단독형 침대인 시에나라는 모델을 선택을 해주셨고요. 기본적으로 헤드 상부 부분에 은은한 조명이 나와서 되게 불을 끄고 조명만 켜면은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헤드 같은 부분은 그냥 일반 패브릭이 아닌 페리콘이라는 원단인데요. 패브릭 원단에 친환경 실리콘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나 기본적인 방호 발순 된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는 침대 앞에 같이 붙박이장을 배치를 했거든요. <clears throat> 여닫이로 하시려고 했는데 여닫이를 사용하게 되면은 되게 공간 활용하기에 타이트할 수가 있어가지고 미닫이 슬라이딩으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노엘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선택을 해주셨고 되게 깔끔한 화이트 톤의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안에 내부 구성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수납 모듈에 맞춰서 설계를 해드리기 때문에 장 같은 경우는 매장에 오셔서 꼭 상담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초등학생인 아이를 또 키우고 계셨는데 <clears throat> 책상이랑 침대를 그냥 같이 배치를 해줬거든요. 근데 나란히 배치하기보다는 이렇게 11자 형태로 배치를 해주는 게 학습 공간, 잠자는 공간, 분리 느낌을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아이들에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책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샘 조이 S2라는 모델이고요. 책상은 그냥 딱 고정형 모델인 일자 책상입니다. 수납 같은 경우에는 책상도 5단이랑 6단이 나와요. 근데 처음에는 5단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5단을 할 경우에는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짐이 많아지기 때문에 수납할 공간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6단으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확실히 6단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고객님. 아이들이 만약에 5단으로 하실 경우에는 그 짐들을 그 위에 빈 공간에 계속 차곡차곡 쌓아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6단으로 선택을 하시고 그냥 깔끔하게 수납하시는 걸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6단으로 되어 있고 상부 쪽에는 문을 꼭 달아주셨어요. 왜냐면은 책이 너무 많다 보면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먼지도 많이 끼기 때문에 맨 위에 같은 경우는 문을 꼭 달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아이였어요. 둘째 분이셨는데 2층 침대를 너무 갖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한샘 버니 2 벙커 침대를 추천을 드렸고요. 위에서는 아이가 자는 수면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아랫부분도 원래는 뻥 뚫려 있는 형태인데 수납도 필요하다고 하셔서 아랫부분은 수납 공간으로 해주고 책상도 넣어서 간단하게 아이가 혼자 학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나중에 이 벙커 침대 같은 경우에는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1, 2층으로 높게 사용하시고 아이가 좀 더 크면은 이 위에 부분을 분리해서 그냥 단독으로 쓰셔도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각 방마다 패브릭이 꼭 들어가 있는데요. 가구를 선택하실 때 이 가구와 어울릴 만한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꼭 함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소파 밑에 러그도 같이 깔려 있거든요. 저희가 러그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 커튼들도 컬러라든지 원단 이런 게 되게 많기 때문에 매장에 오셔서 한번 직접 보시고 만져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혜택 관련해서 안내를 드릴 건데, 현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침대를 구매하시면은 침대가 40% 정도 할인이 들어가시고, 만약에 침대랑 장을 같이 구매하셨다 하면은 추가적으로 붙박이장이 더 할인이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 책상 같은 경우에도 이벤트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구 이벤트에다가 플러스 입주 할인 중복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커튼이나 블라인드, 러그 같은 경우에도 가구를 구매하시면은 추가적으로 5% 연계 혜택을 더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입주 할인까지 정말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가전 제휴도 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이라든지 롯데 하이마트에서 가전을 구매하시면 백화점 상품권 혜택까지 추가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새절역 두산위브 트레지움 84B타입 평면 배치도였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저희 한샘 마포점에 꼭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